안녕하세요, 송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최근에 도입한 주방 전용창 케이비알 이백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창이 외기에 접한 곳이라면 이중창 제품의 로이 유리로 단열을 보강하고 방충망까지 설치해드리는 게 일반적인 설계 방법입니다. 내부에 위치한 곳에는 추후 인테리어 마감에 따라 단창 제품 앞에 통바로 제작한 사면 봉틀바로 마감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도입한 KBR200 주방 전용창은 많은 여성분들이 가장 큰 포인트로 생각하는 주방에 단열에만 집중한 제품이 아닌 단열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주방 전용 제품으로 설계된 창호입니다. 주방 전용창 KBR200 제품과 일반 창호로 주방에 창호를 설치했을 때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레임의 두께 비교입니다. 가로 천삼백팔십에 세로는 오백이십 사이즈로 이삼십 제품을 이분할 창호로 설계했을 때입니다. 정면에서 보이는 창틀은 사십육 밀리미터, 유리가 설치되는 창짝의 프레임은 칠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같은 사이즈로 주방 전용 창호로 설치했을 때 프레임의 두께는 십칠 밀리미터입니다. 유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가스켓까지는 대략 사십 밀리미터인데요. 정면에서 보이는 전체 프레임의 두께가 기존 창호보다 오십구 밀리미터 슬림하게 제작되어 넓은 시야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유리의 두께입니다. 주방 전용창 제품 케이비알 이백에 적용되는 유리는 사십칠 밀리미터의 삼중 유리가 적용되는데요. 사십칠 밀리미터의 삼중 유리는 로이 유리와 일반 유리, 그리고 다시 로이 유리를 적용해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으로 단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방감과 디자인 요소입니다. 이분할 창으로 설치된 기존 창은 제품 중앙에 창짝이 맞닿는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온전한 외부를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방 전용창 케이비알 이백 제품은 유리가 통창으로 되어 있어 보다 넓은 개방감과 시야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I saw you waiting, searching for truth. Your eyes display it, heart it's been used.
또한 우측 도어를 통해서 환기까지 가능하며 내부 디자인적으로도 매우 우수합니다.
Your heart it's been used.
케이씨씨의 주방 전용 창은 기존 창호보다 단열성, 개방감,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요소를 개선한 제품입니다.
I left my secrets with nothing to hide.
주방창을 단순히 환기 역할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닌 가장 시원한 개방감과 디자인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You found a reason to stay by my side.
감사합니다.
I found your love.